안녕하십니까. 쪽집개로또입니다. 1194회 금요일 추천수 5수와 제외수 12수 조합 한 개를 말합니다. 이번 주에는 1끝이 강합니다. 1번, 21번, 31번이요. 1194회 추천수 5수는 1번, 13번, 17번, 31번, 49번이 됩니다. 제외수 12수는 4번, 10번, 11번, 12번, 14번, 15번, 25번, 26번, 30번, 35번, 36번, 41번이 되겠습니다. 조합 한 개는 2번, 7번, 21번, 31번, 38번, 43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쪽집개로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